최근 진해성은 화장품 브랜드 리브이셀의 신제품 소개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리브이셀은 세련된 스킨케어 제품으로 유명한 럭셔리 코스메틱 브랜드입니다. 진해성과 리브이셀 브랜드는 올해 초부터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해왔고 대표 모델로 발탁된 진해성은 제품 홍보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해당 게시물은 지난 삼월에 올렸지만 리브이셀 브랜드가 제품 판매 수치를 발표한 것은 이때까지만이었습니다. 브랜드 관계자에 따르면 점이영영영 원으로 게시된 이 홍보 게시물이 올라간 지 한 시간 만에 리브이셀 공식 홈페이지는 트래픽 폭주로 다운됐다고 합니다. 약 이만 명의 동시 방문이 발생하여 많은 사람들이 해당 웹사이트에서 구매할 수 없었습니다. 브랜드 측은 홈페이지를 복구한 후 제품 수를 집계한 결과 점이영영영 원으로 인스타그램에 올린 홍보 게시물 한 개로 일 시간 만에 일만 개 이상의 제품이 판매됐다고 밝혔습니다. 판매 개시 약 일 개월 만에 리브이셀의 신제품은 오만 개 이상이 판매됐습니다. 이는 브랜드 론칭일 이후에 역대 최고 기록입니다. 점이영영영 원에 대한 영향력을 증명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리브이셀 브랜드 마케팅 이사는 점이영영영 원의 고향인 대구의 지점을 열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계획 중이며 승인되면 올해 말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브랜치의 대표 모델로 진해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또한 진해성은 브랜드 판권을 전액 환수해 대구 지사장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마는 유명 아티스트들이 브랜드 관리 권한을 획득하고 자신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점이영영영 원도 사업 분야에 관심이 많았기에 이천원에게도 흥미로운 기획입니다. 협상이 성사된다면 진해성은 이십칠 세에 생애 첫 매장을 갖게 됩니다. 또한 리브이셀 브랜드는 브랜드 발전에 큰 공헌을 한 이천원에게 감사 선물도 전했습니다. 진해성은 브랜드로부터 선물과 제품을 너무 많이 받아 함께 일하는 여성 스태프들에게 뷰티 제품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진해성의 이번 프로젝트 성공을 기원합니다.